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켈리의 모닝콜입니다. 기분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멋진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꾸준하게 100일을 향해 가고 있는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음에 행복합니다. 오늘도 켈리와 함께 나의 잠재의식과 생각 파워를 단련하고 한층 더 성장하는 보람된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오늘도 모닝콜 50일 이벤트에 참여했던 켈리스 분들과 함께 이 아침을 열어보겠습니다. 켈리의 모닝콜 시작합니다.
헨리 포드가 말했습니다. 도중에 포기하지 말라. 망설이지 말라. 최후의 성공을 거둘 때까지 밀고 나가라. 여러분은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꿈이 무엇이든 간에 꿈을 이루는 그 과정에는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이 있기 마련입니다. 과거에 누군가는 하늘을 날고 싶은 꿈을 꾸었고 다른 누군가는 자동차로 세상 곳곳을 달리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때는 상상으로만 가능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 꿈이 현실이 되기까지 과연 몇 번의 실패가 있었을까요? 아마 셀 수도 없을 만큼의 난관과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그들은 어떻게 계속 도전할 수 있었을까요? 실패 속에서 멈추지 않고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그 힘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열렬한 소망을 신념으로 굳힌 단단한 마음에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일지라도 계속 도전하고 포기하지 않는 굳건한 마음가짐을 갖는다면 우리는 끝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확언 들려드립니다. 켈리를 따라 확언을 외치시면서 노트나 댓글창에 확언을 10번 필사해주세요. 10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꿈이 실현될 것을 강하게 믿고 끝까지 도전할 것입니다.
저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삶을 즐기고 있습니다. 요트를 타고 세계여행을 하면서 예측할 수 없는 항해 속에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어제보다 오늘 더 성장한 나를 바라보며 행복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성공은 어렵지만 도전과 실패를 거듭하는 그 과정 속에 함께하기 마련입니다. 열렬한 소망을 키워 자신의 신념으로 만들고 그 신념을 실행하기 위해 도전하는 행동을 멈추지 말아주세요. 도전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는 것입니다. 댓글 필사를 통해 되고 싶은 것에 집중하는 생각 파워를 갖습니다.
10번 반복해 적을 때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행동하며 이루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확언을 외치며 신념에 깊이 뿌리박으세요. 확언을 통해 여러분 스스로를 진심으로 믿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소망을 자신의 잠재의식에 깊이 새겨 넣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을 하나씩 실행해 보세요. 실행을 통해 스스로 얻은 깨달음과 성장에 집중하세요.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계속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줄 것입니다. 지칠 때 도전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이라 생각한 도전에서 한 번 더 나아가는 그 행동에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이 비디오가 좋으셨나요? 함께 나누고 싶은 그분들을 지금 초대해 주세요. 알람과 구독도 설정하셔서 생각파워 콘텐츠를 실시간으로 가장 빨리 받아보세요. 켈리가 했다면 당신은 무조건 하실 수 있습니다.